랑아님은 왜 귀가 큰가요?
제가 키가 큰 이유는 시청자분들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큰 거랍니다.
랑아님은 왜 눈이 큰가요?
제 눈이 큰 이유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얼굴을 좀 더 잘 기억하기 위해서 눈이 큽니다. 어떻게 볼 수 있는데요? 님 우리 집 왜 그래?
랑아님은 왜 목소리가 이쁜가요?
어? 어머나, 왜 목소리가 예쁘냐요? 그것은 시청자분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목소리가 예쁩니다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제 이렇게
랑아님은 왜 손이 곱나요?
손이 곱냐고요? 그것은 우리 시청자들의 거친 손을 감싸기 위해서 손이 곱습니다. <laughs> 이쪽 맞겠지?
랑아님은 왜 가슴이 작나요?
뒤질래? <laughs> 아니야, 왜 그러냐면 우리 시청자들을 안았을 때 심장박동을 좀 더 잘 느끼면서 합니다.